안녕하세요. 필자닷컴의 라일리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필자닷컴 한국 사무실의 범준 매니저님께서 직접 세부 씨아이에이 어학원을 방문하셨어요. 이곳은 맨투맨 클래스 복도예요. 맨투맨 수업이 한참 진행되고 있네요. 매니저님이 룸 크기 확인을 위해 직접 들어가 보셨어요. 이곳은 그룹 클래스가 진행되는 공간인데요. 아이엘츠 시험장 겸 오티장도 보실 수 있어요. 오피스 창구에도 직접 가봤답니다. 부대 시설도 함께 둘러봐야겠죠? 다양한 헬스기구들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 당구장까지 있네요. 여긴 무슨 공간이 있을까요? 무려 노래방도 있어요. 코스 변경을 도와주는 아카데믹 오피스에도 가봤어요. 먹거리를 위한 매점도 있네요. 기숙사 복도의 모습이에요. 유학원 최초로 필자닷컴이 직접 촬영한 완전히 세팅된 일 인실 스위트룸을 보여드릴게요. 침대 옆엔 미니 테이블과 콘센트도 있어요. 간이부엌도 있어서 편리해요. 부엌엔 간단한 차와 커피포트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있어요. 전신 거울도 있네요. 공부하기에 좋은 책상도 있네요. 위에 진열장에는 수납이 가능해요. 화장실도 보여드릴게요. 세면대와 샤워실이 분리되어 있었어요. 드라이기도 구비되어 있답니다. 옷장 안에는 웰컴 가운까지 있어요. 귀중품을 보관하는 금고도 있어요. 이제 창밖 view를 보여드릴게요. 정말 푸릇푸릇하지 않나요? 세탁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씨아이에이 어학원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필자닷컴으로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